춤춰 별이. 춤춰봐 별이. <laughs> 전부 다 지금 먼 산 바라보고 있네. 또 와. 꽃피면 노신다더니 세울면 노신다더니 믿었던 내가 너무 어리석었다. 내가 너무 순진했었다. 코러스 빼고. 사랑은 이 순간에도 내 가슴에 내 가슴에 영원을 맹세하는데 꽃만 피네 세월도 오네. 그래도 나는 기다릴 거야. 당신 너무 사랑하니까. 꽃피면 노신다더니 세울면 오신다더니 속았던 내가 너무 어리석었다. 내가 너무 바보였었다. 사랑은 이 순간에도 내 가슴에 내 가슴에 영원을 맹세하는데 꽃만 피네 새만 또 우네. 그래도 나는 기다릴 거야. 당신 너무 좋아하니까. 그래도 나는 사랑할 거야.
당신 너무 좋아 말인걸. 차례 경례. 아, 노래가 어떻게 그때보다 좀 많이 나아진 것 같죠?
좋아졌어.
좋아졌어요? 아, 우리 아버지는 날 처음 봤는데 좋아졌다네. 어째 형님 좋아졌지요? 그래, 많이 좋아졌네. 그 고로에서 한곡 해봐. 디스코에서. 고로에서. 누구 말 맞더라. 고로에서 눌리래 그거 틀어달랬는데 고로쇠물을 틀어줘가지고 그 아마 쳐봐야 나오나오대. 예, 우리 희동이 품바님은 잘 눌러주세요. 예, 고로에서 디스코에서. 예. 어? 고로에서 고로에서. 그거 잘 쳐봐봐요. 한번 나올 거예요. 없으면 괜찮아요. 천천히 찾아요. 뭐, 가는 게 세월인데 뭐 천천히. 예. 오케이, 갑시다. 준비되시면. 우리 엄마들 신나는 노래니까 이것도 박수 친다며 보세요. 예. 가슴을 툭 터놓고 어디 한번 말해봐요. 나에게 뭐를 원하는지. 때로는 부딪히는 눈물도 흘리지만 사랑이란 그런 것 아닌가요? 그 누가 말했던가 산다는 것이 끝없는 방황이라고. 그래서 인생은 연극이요, 그래서 사랑은 예술이요, 고로에 사는 거예요. 예, 우리 엄마들 앉으세요. 예, 어서 오세요. 가슴을 툭 터놓고 어디 한번 말해봐요.
나에게 뭐를 원하는지 때로는 부딪히는 눈물도 흘리지만 사랑이란 그런 것 아닌가요? 그 누가 말했던가 산다는 것이 끝없는 방황이라고. 그래서 인생은 연극이요, 그래서 사랑은 예술이요, 고로에서 사는 거야. 그 누가 말했던가 산다는 것이 끝없는 방황이라고. 그래서 인생은 연극이요, 그래서 사랑은 예술이요, 고로에서 사는 거야. 아유, 철역경이. 예? 구름비 내리던 날 그야말로 옛날 식다방에 앉아 도라지 위스키 한 잔에다 짙은 색소폰 소리를 떠버려 새빨간 립스틱이 나는 내가 멋을 부린 마담에게 실없이 던지는 농담 사이로 짙은 색소폰 소리를 들어버려. 이제 세상이 나의 싫은 달콤함이 함께냐마는 왠지 간 곳이 비어있는 내 가슴이 잃어버린 것에 대하여 디스코 아니고 괜찮아요. 밤늦은 남부에서 그야말로 옛날 시승차에서 돌아온 사람은 없을지라도 슬픈 백부동 소리 들어보려. 저 사람 그 소년이 어디서 나처럼 늙어갈까. 가버린 세월이 슬슬퍼지는 슬픈 백고동 소리 들어보려. 이제와 세상이 나의 청춘이야 미련이야 있겠냐마는 왠지 한 곳이 비어있는 내 가슴에 다시 보는 것에 대하여 나만에 대하여. 우리 아버지는 엿을 딴 데서 사드시고 여기 와서 구경을 하네. 우리는 엿을 안 팔고 우리는 밥을 파네. 누룽지. 이것도 하나씩만 팔아주면 참 좋겠는데, 엿은 안 팔아요. 예. 우리는 엿장사가 아니기 때문에. 예.
오케이.
예, 뒤에 또 내가 우리 아버지 어머니들한테 내가 이런 말을 버스킹 부자 난타 이렇게 하면 알란가 모르겠네. 그래도 우리 최고봉 부모님 말씀했더나 아는 사람들 우리 엄마들은 다 알 거예요. 아버지하고. 그냥 그러느냐 하게 봐주세요. 우리는 각설이가 아니고 공연하는 사람, 공연하는 사람. 물건 당신 때문에 내가 울지요. 당신 때문에 내가 울지요. 이 세상에 하나뿐인 당신이기에 내 모든 걸 다 바쳐서 사랑합니다. 언제는 당신이 미워 후회도 했지요. 헤어질까 망설였지만 당신이 없으면, 당신이 없으면 단 하루도 살 수 없어요. 당신 때문에 내가 울지요. 당신 때문에 내가 울지요. 이 세상에 우리 당신이기에 내 모든 걸 다 바쳐서 사랑합니다. 당신 때문에 내가 울지요. 당신 때문에 내가 웃지요. 이 세상에 하나뿐인 당신이기에 내 모든 걸 다 바쳐서 사랑합니다. 한때는 당신이 미워 후회도 했지요. 헤어질까 망설였지만 어서오세요 아버지. 없으면 당신이 없으면 난 나도 살 수 없어요. 당신 때문에 내가 울지요. 당신 때문에 내가 웃지요. 이 세상에 하나뿐인 당신이기에 내 모든 걸 다 바쳐서 사랑합니다. 내 모든 걸 다 바쳐서 사랑합니다. 아, 아버지 여기서 노래 부르시면 아예 올라오시면 안 돼요 아버지. 아니 들어가세요. 아니 안 돼요. 밑에서 하세요 아버지. 그리고 이게는 공연하는 장소이기 때문에 예, 무대에 올라오시면 안 되고요. 예, 노래도 여기서 노래도 딱 못 부르게 돼 있어요 아버지. 예, 주위에 노래방도 많고 그러니까 우리 맞아 죽어요. 노래 잘못 시켰다면. 그래서 노래도 안 되고 아버지 여기 올라오시면 지금 좀 약주 한 잔 드셨는데 지금 또 다치면 또 큰일 나잖아요. 예, 예, 바다 괜찮아 해동이 품바님 봐주세요. 예, 그 아버지는 노래 안 된다고요. 예. 아, 그러면 안 주셔도 돼요. 예, 예. 그러면 저 들어가시면 돼요, 그냥. 예, 예. 예, 예. 우리 아버지는 그리고 노래 부르시면 안 돼요. 예, 또 이렇게. 예.
아, 미안해, 미안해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돈 10,000원은 채권 안 주셔도 되는데 우리 엄마들 저 누룽지 하나만 팔아주세요. 누룽지가 참 맛있는데 오늘 아침에 내가 처음 불러보는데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.
군산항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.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무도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리는 군산항아 갈매기여 이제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. 감사합니다. 저 앞에 엄마도 나왔다 또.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. 군산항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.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무도가에 떠나간 그림을 기다리는 군산항아 갈매기여 이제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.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부두가에 떠나간 그림을 기다리는 군산항아 갈매기여 이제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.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야, 우리 엄마 아버지들 뭐 잡사보니까 마음이 달라지지요. 그거 봐봐요. 일단 한번 맛을 봐야 돼요. 아유, 예, 고맙습니다. 이야, 천지로 살해 우리 엄마 아버지들 진짜 고맙습니다. 뭔들 바는 모르겠네. 내가 한 번씩 만치 보라고 하려 했는데 안 되겠시요. 아유, 전부 다 하나씩 다 갖고 계시네. 그러면 우리 엄마들이 좋아하는 노래가 뭐 있으려면, 우리 엄마들이 좋아하는 노래는 뭐 돼지한국, 아니 금수하라 금순아, 이런 거. 내가 말 거꾸로 했어요. 금수하라 금순아 맞나? 내가 부르면서도 잘 모르겠네. 그래 할 때가 이게 옛날 노래니까 우리 엄마들 이런 노래 잘 들어주세요. 예. 자, 그러면 준비됐으면 예, 그거 또 한 곡 해드릴게요. 예, 차력경애 요 폴카 노래, 요것도 재밌어요. 예, 한 번씩 들어보세요. 예. 자, 갑시다. 예. 예. 조금만 빨리 해주세요. 희동이 품바님. 됐어. 오케이. 눈보라가 휘날리는 바람찬 횡단보도에 몰려와 불러왔다 찾아를 보았다. 금순아 보고 싶구나 길을 잃고 헤매는 빈 노을을 뜨면서 이상해도 나 홀로 왔다. 이것도 오랜만에 불러보니까 감을 못 잡겠네. 감을 못 잡겠어. 일마 지쳐 없는 몸이 지금은 무엇을 하나. 이제 몸은 국제시장 장사집이다. 금순아 보고 싶구나 고향 그리워진다. 영영나리 나리에 초색깔만 내로 있었다. 이 노래를 내가 좀 불렀는데요. 한동안.
와, 차렷경이. 아우, 숨차. 한 분 더 누룽지 드실 시간이에요. 예. 아, 우리 새 손님들이 오셔가지고, 나 사람만 보면 환장을 한다. 뭐 팔아먹어야 되니까. 장구 저거 하나 가지고. 장구 하나 가지고 올라오세요. 예. 우리 또 희동이 품바님하고 내하고 같이 하려고. 예. 예? 희동이, 내가 잘못 말했네. 우리 희동이, 올라오시고, 예. 우리 희동이님 이쪽으로 오세요. 예. 지금 무대가 지금 삐뚤어져 가지고 지금 이렇게 돼 있거든. 그래도 그냥 중심 잘 잡고, 예. 연장 챙겨가지고 왔어요? 아, 왔네. 자, 정정탕에 가면 연장을 챙겨야 돼요. 예. 자, 그러면 준비되십니까? 한번 우리 또 희동이님하고 내하고 한번 자, 차려, 차려, 차려. 한번 잘 올리라 한번 보자고. 차려. 손 한번 잡고. 자, 이리 나와. 괜찮아. 왜 그래? 안 쑥스럽지 않고 좋잖아. 자, 차렷, 경애. 여자 손을 오랜만에 잡아보니까 손이 떨리네. 자, 갑시다. 이제는.